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마침내 이 맵이 나왔습니다. 피, 피사의사탑 한번 한번 해볼게요. 네, Let's go! 피사의사탑. 자, 한번 해봤습니다. Let's go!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좋아요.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오케이. 신기록 사 일 분 사십칠 초 이공. 동동이들, 어, 저 피사의사탑 하는 거 어땠나요? 어, 좋았나요? 좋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고요. 그럼 오늘 컨텐츠 이만 마칠게요. 동바이 안녕. 바이.